자, 우리 본주 형님 거를 들어왔습니다. 오늘 그 이제 전인도전 맡겨주신 본주 형님이시고요. 합성창을 보면은 딱 원클릭 할 거만 있고 다른 건 전혀 없습니다. 근데 이제 이거를 좀 하기 전에 우리 형님 캐릭터를 잘 키우고 있는지 그게 좀 궁금하다고 하셔가지고 전반적으로 한번 볼 건데요. 자, 형님 이게 일단 기본적으로 못 키우고 계신 것 같거든요. 이게 빨리 클체를 빨리 하셔야 되지 않나. 아, 네, 심각합니다 지금. 형님, 이거는 그냥 클래스 자체가 일단 기본적으로 잘못돼가지고 일단 나중에 클체는 꼭 가시고요 형님. 그 명예 코인이 몇 개죠? 아, 명코를 좀 모으셔야겠네. 자, 장비를 좀 보죠. 그래도 일단 장비는 되게 짱짱하네. 어휴, 뭐야, 엄청 좋네. 아니 형님, 이거 악세나 뭐 장비나 굉장히 잘 맞추셨네요. 손볼 데가 전혀 없네 진짜. 굳이 간다고 하면은 구마투하고 7짜리 완각 정도? 네, 그 정도만 바꾸면 될 것 같고, 이거는 굳이 안 바꿔도 될 것 같고. 악세 좋고. 아, 이게 지금 딱 사냥 세팅을 하신 거구나. 몸 리덕 올라가게끔. 야, 리덕 세팅이네. 아니 이렇게 하면 리덕이 얼마나 나오는 거지? 야, 합리덕이 84가 나와. 미쳤다 이거. 에카 사냥 될 것 같은데? 완전 진짜 극방셋이네. 신료방도 끼고 있고. 아, 기가 막힙니다 형님. 악세도 그냥 짱짱하게 잘 맞추셔가지고. 추고 방반쌍? 예, 요 정도. 뭐 장비는 그렇게만 보면 뭐 될 것 같아요. 딱히 다른 거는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변신을 볼까요? 드슬 하나 있고 영웅이 39개 겁나 많네. 희귀 같은 경우에는 98개가 있는데 성지 드워프만 비어있으면 뭐 지금 패키지 굳이 안 사도 될 것 같고, 이번에 할로윈 패키지 나오면 이제 뭐 이런 거 정도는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네요 형님. 마법 인형은 아직 전인은 없고 전인 도전 3번 하셨고 이번에 해서 내가 뽑아드릴 거니까 일단은 뭐 이건 해결된 것 같고요 형님. 제가 무조건 뽑아드릴 거기 때문에. 컬렉션 같은 경우에는 지금 피통 1100에 좀 여러가지 하셔야겠다. 템 컬렉은 뭐 늘 말하는 거 피, 방어, 마방, 근댐, 근명, 쉬운 거 골라서 빠르게 진행, 이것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형님. 수호성, 조우수호성, 명중 날개 2개 오픈 이거 하시고, 아투는 굳이 안 해도 되고, 질리언 리젠바디는 뚫고 리젠바디 오픈 요 정도. 살아야 되니까 얘도 굳이 더 안 해도 되고, 이실로테는 한 칸만 더 가자. 이실수호성은 한 칸만 더 전진하자. 그렇게 하면 되고, 문양은 5시, 6시, 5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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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6시 안 건드려도 되고, 숙련도 이건 언제 날려먹으셨나? 이거 언능 작업 좀 하세요 형님. 이벤트 참여하셔가지고 한손검 좀 빨리 올리시고, 엘릭서는 0엘릭에 하프 엘릭이니까 이렇게 잘 하시면 돼. 하프 엘릭 쭉 투자하시는데 암기나 금명을 좀 안 찍긴 하셨네요. 사냥만 하셔가지고 잘하셨네. 어우, 진짜 리덕 미쳤다.
지금부터는 그거 찍어도 될 것 같은데, 하프엘릭은 그 근댐 감소 찍기 시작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다른 거 뭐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나머지는 뭐 딱히 없는 것 같아요. 가루 되게 아껴서 쓰셨네요. 자, 형님 뭐 추가적으로 궁금한 거 있으십니까? 아, 없으세요? 알겠습니다. 근데 일단 뭐 전반적으로 잘 키우고 계신 것 같고요. 나중에 이제 클체만 딱 가면 될 것 같아요. 아, 사냥 어느 정도인지 좀 궁금하시다고요? 형님 그 사냥을 어디서 하시나요? 근데 이 정도면 솔직히 에카는 뭐 완전 사냥 잘할 것 같은데 왜 에카가 7시간이지? 왜 이렇게 싸우지 여기? 아, 여기 그 핫한 그 서버인가 설마? 그럼 에카 돌아가잖아요, 그쵸? 아, 빨리는 못 잡으신다고. 근댐이 143이면은 이게 암기치고는 굉장히 높은 건데, 이 썸에서는 물약 아예 안 드신다고 얘기해주고, 그치? 뭐 리덕이 80 몇이면은 뭐 물약 안 먹겠지, 암기여도. 근데 카베가 없는데도 그 정도면 되게 대박이네. 만피인데? 형들 넉마 만피예요. 암기인데. 와, 미쳤다. 그래, 이게 속도는 느린데, 와, 물약 아예 안 먹네. 미쳤다. 씨, 넉마. 야, 뭐야? 아니, 물약을 아예 안 먹어. 미쳤는데? 이게 그 솔저한테는 좀 딜이 들어오네. 아, 그 잡는 게 뭐 느리긴 느린데, 아니 그래도 원래 우리가 이게 자동 사냥 게임이다 보니까 솔직히 톡 까놓고 말해가지고 오토 잘 돌아가고 유지 잘 되는 게 더 중요하거든. 뭐 오래 때려잡는 거야 이제 우리가 좀 스트레스 받기는 하지만은 안 보면 그만이니까. 야, 암기인데 진짜 잘 버틴다. 대박이다. 아, 여기에서 뱀파 뽑고 하신다고요? 아, 그래, 그거 맞겠네. 아, 이게 지금 힘이 낮은 건 엘릭서를 아예 안 찍기도 하셨고 아이템 컬렉션이나 좀 바닥이 좀 덜 돼서 그런 것 같아요. 근데 힘이 올라가는 장비가 아예 없어. 지금 엘릭서로 못 찍을걸요. 이거 끝난 거예요, 형님. 지금 이게 컬렉션이나 장비에서 얻어야 되는데 지금 그런 쪽에서 얻지를 못하는 상황이거든요. 근데 이 정도면은 진짜 완전 극방셋으로 잘 키우긴 키운 거다, 솔직히 말해서. 암기가 진짜 에카에서 이 정도로 유지되기 이거 쉽지 않거든. 아, 이 썸은 좀 잘 쳐내요? 이 썸. 그러니까 이게 지금 완전 리덕만 겁나 높은 암기야. 이거 지금 마방도 280이어가지고 동쪽 사냥도 쌉 가능이거든요. 신기하네. 아, 아픈 거 싫으니까 방어력에 올인하신 분. 그러네요, 진짜. 자, 이 썸 한번 사냥해볼까요? 금방 잡네. 아, 장풍 켜달라고요? 네, 알겠습니다. 뭐 뺏기는 거 좀 킹받긴 하네요. 잠시만요. 암기는 이게 장풍 사냥이 좀 꿀이긴 해, 솔직히 말해서. 어? 금명 올라가면 데미지가 올라간다고요? 오, 그렇대요, 형님. 금명도 올려야겠네. 데미지가 올라간대요. 그것도 하면 되지 뭐. 근데 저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솔직히 이 정도 암흑기 사면은 뭐 암기 중에는 정말 잘 키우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자, 오케이. 어쨌든 간에 이제 우리가 요렇게 이썸 사냥하는 모습까지 한번 구경해봤습니다. 극방 암기 잘 구경했고요, 형님. 방금 전에 경험치 보셨어요? 방금 전에 경험치 77만 7777.
올라갔거든요. 보셨죠? 무슨 뜻이겠습니까? 우리 본주님에게 행운이 깃들어 있다. 뭐 이런 얘기죠. 전인도전 바로 가서 오늘 근댐 한번 올려봅시다. 바로 가겠습니다. 이거는 경험치가 맞아 있다. 어? 무조건 뜰 각이야 이거는 진짜로. 영인업 안 되고요. 전인업 좀 부탁드려요. 전인업, 전설업, 전인업 부탁드립니다 형님들. <laughs> 오늘 하나 가져가셨으면 좋겠네요. 자, 우리 본주님이 전설 인형을 가져가실 수 있을지 바로 한번 눌러보겠습니다. 갑니다. 3, 2, 1, 나와! 나올 때 됐습니다. 그렇지! 나이스! 봐봐, 내가 나온다 했지? 우리 본주님에게 딱 어울리는 게 나왔네요. 리덕션 더 가져가야지. 아, 축하드립니다, 형님. 그래, 이거야. 우리 본주님이 리덕맨인데 데스나이트로 리덕 더 올리면은 뭐 이제 에카에서도 <laughs> 물약 안 먹겠다. <laughs> 기가 막힌다 진짜. 어? 이거는 솔직히 그냥 확정이지. 한 방에 데스나이트가 나왔는데 이거 어떻게 확정 안 하냐. 이거 컬렉도 미쳤을걸요? 야, <laughs> 이거 봐 형들, 컬렉 보여요? 이거 미쳤어요. 겁나 많이 올라가. 실화냐 이거? 일단 저는 그냥 데스나이트 빨리 확정하겠습니다. 바로 확정할게요 형님. 네, 바로 확정. 캬, 죽인다. 힘도 올라가, 데미지도 올라가, 마방도 올라가, 리덕도 올라가, <laughs> 리덕 또 올라가. 미쳤다. 추뎀 3 올라가. 야, 대박 대박. 진짜 대박입니다 형님. 자, 그러면은 데스나이트를 한번 뽑아보죠. 자, 오케이, 뽑았습니다. 기가 막히죠? 자, 아까 전에 우리 본주 형님이 리덕이 높았었는데 <laughs> 더 높아졌어. 리덕이 89가 됐습니다. 89. 야, 미쳤다 진짜. 어? 진짜 대박이네. 그러니까 리덕 깡패야. <laughs> 겁나 높아 리덕. 아까 전에 에카 다시 한번 가볼까? 여기서는 데스가 안 보이거든요 형님. 야, 다 일로 와 이 새끼들아. 내가 얼마나 잘 버티는지 보여줄라니까. 아, 독은 아파, 독은 아파. 독은 리덕이랑 상관이 없잖아. 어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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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 씨. 형님, 이게 있잖아요. 그 데스를 뽑아도 몹이 몰리면 아프다, 뭐 이런 게 좀 증명이 된 것 같고요 형님. 이게 몹이 일단 뭐 한 5마리까지 후드려 패고 있는 상황인데 물약이 따라가네요. 아마 원래는 피가 말렸을 거란 말이야. 근데 데스나이트를 뽑아가지고 이제 물약이 안 말린다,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요 정도까지 보도록 하고 깔끔하게 리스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주홍이 먹으면 뭐 무조건 따라가죠 형님. 레벨업 하고 66%만 더 올리면 됩니다. 금방 할 거니까. 바로 좀 이제 암기는 빨리 좀 탈출하시고요. 나중에 좋은 클래스 나왔을 때 그때 좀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 맡겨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했고요. 들어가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